네, 시야가 다소 답답한 곳들이 있습니다. 양평은 가시거리가 140m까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오전까지 내륙으로는 짙은 안개가 남아있겠고요. 차츰 옅어지겠지만 낮 동안 미세먼지와 섞이면서 연무나 박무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다소 쌀쌀해도 한낮에는 서울의 기온이 11도로 크게 오릅니다. 주말까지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추위 대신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겠습니다. 오늘 수도권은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예상돼 보건용 마스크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전국 날씨 살펴보시면 강릉이 최고 15도, 부산 16도로 거의 봄 기온에 가까운 날씨를 보이겠고요. 서해 5도는 최고 11도, 인천은 10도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의 최고 기온은 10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경기 동부 지역의 낮 기온은 아침 기온보다 10도가량이 오르겠습니다. 안성은 최고 12도 예상됩니다. 내일은 낮까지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다음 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6도로 뚝 떨어지며 다시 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